마음은 혼인가 영인가? 하나님께서 인간의 거주 공간으로 주신 우주는 지구, 태양계, 우주의 세 겹으로 이루어져 있다. 우주에서 인간은 중심적 위치를 차지한다. 사람은 영, 혼, 육으로 구성되었고 달걀도 노른자, 흰자, 껍질로 된 삼중구조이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도 삼위일체시다. 인간은 신체적이고 비신체적인 양면을 지닌 이원론적 존재로 여겨져 왔지만 기독론의 관점에서는 세 요소로 이루어져 있다. 세 개의 요소가 하나의 정체성을 구성한다. 사람의 영, 혼, 육은 하나지만 각각 독립적인 존재를 구성한다. 물리적, 심리적, 영적인 상태로 구분되는데 상호 경쟁적이면서도 상호 보완적이다. 육의 양식은 어떤 음식을 섭취하느냐에 따라 영양 상태가 달라진다. 혼은 정신과 의식의 요소이며 자아라는 영역이다. 성경적인 관점에서는 자아는 죽고 영에 의해 통제되어야 한다. 혼은 인간의 지정, 의를 총괄하는 기관으로 영보다 하위 요소다. 마음은 혼과 영 중에서 어느 영역에 속하는 요소일까? 마음과 생각은 모두 혼적인 요소다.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둑질과 거짓 증언과 비방이니. 마음이란 다른 사람이나 사물에 대하여 감정, 의지, 생각 따위를 느끼거나 일으키는 작용이나 태도를 말한다. 마음에는 선한 마음과 악한 마음이 있다. 사람의 마음에서 선악을 계획하고 행동으로 실행된다. 그러므로 마음이 어떤 상태인지는 중요하다. 영이 성령 안에 있으면 혼도 온전한 상태가 되고 행동도 바르게 된다. 영은 인간의 최고 기관이자 신적인 요소로 하나님의 영과 교감하는 영역이자 생명의 통로다. 육의 개념에는 유한, 쾌락, 타락, 중독, 유혹, 범죄, 허무, 성과 생식 같은 것들이다. 혼의 개념에는 용기, 열정, 우울, 감정, 의지, 이성, 생각, 정의, 정직, 선택, 교만, 야만, 위성, 재능, 죄, 태도, 수치, 후회 같은 것들이다. 영의 개념에는 성령, 영원, 생명, 본질, 사랑, 진리 같은 요소들이다. 무신론자들은 과학을 신과 대비하며 추종하기도 하지만 과학에는 혼과 영이 없다. 진화론은 육적인 요소, 즉 물질만을 다루는데 혼적인 요소와 영적인 요소가 발생할 수 없다.
영적인 영역에는 두 개의 영적 세력이 존재한다. 성령의 세력과 악령의 세력이다. 성령의 세력에는 삼위일체 하나님과 천사들과 성도들의 진영이다. 악령의 세력에는 이 세상의 임금이자 공중 권세 잡은 사탄과 타락한 천사들과 하나님을 적대하는 악인들의 진영이다. 두 세력의 최종적인 결말은 영생과 영벌이다. 그들이 영구적으로 머무는 장소를 천국과 지옥으로 부른다. 영과 육은 대립되는 요소지만 육과 혼과 영은 우리를 구성하는 전인격적 요소다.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우리는 영과 혼과 몸이 보존되도록 기도한다. 몸과 혼이 타락하면 영이 영원한 생명을 보존할 수 없다. 우리는 부분적으로만 성화되는 것이 아니라 완전한 상태를 위해 기도해야 한다. 성령으로 충만하면 혼과 육이 성령의 소욕을 따라 순복하게 된다. 몸과 혼과 영은 섭취하는 양식에 영향을 받는다. 세속적인 악과 죄의 양식을 지속적으로 섭취하면 내면에 독소가 쌓인다. 그것들이 마침내 흉악하게 사람을 결박하는 상태가 된다. 세속적인 노래 한 곡, 영화 한 편, 음란한 영상 하나도 영혼을 손상시킬 수 있다. 특히 자녀들이 7살 전후로 세상의 콘텐츠를 접속하면서 순결한 영혼이 빠르게 손상된다. 어른이나 아이들이나 스마트폰을 들여다보며 시간을 보낸다. 아이들은 만화와 게임과 각종 영상들에게 오염되고 반항적이고 폭력적이며 세속적으로 변한다. 좋은 음식들을 먹으면 건강한 육체가 된다. 건전한 생각과 지정의는 건강한 정신을 소유한다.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임재는 흠없는 영적인 상태가 된다. 영은 사람의 본질이다. 사람이 죽으면 영만 올라간다. 영이 죽은 자들은 생명이 없기 때문에 아래로 내려간다. 왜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하는지 그 이유를 알려준다. 인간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사람을 그렇게 지으셨기 때문이다. 사람의 영은 성령의 임재를 통해서 활성화된다. 삼위일체 제2위이신 성자께서 땅에 오신 것도 놀라운 일이지만 삼위이신 성령께서 사람 안에 내주하시는 것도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총이다.
성령의 임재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오시는 것이지만 특별한 성령 세례를 통하여 이루어지기도 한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사람들은 영이 죽은 상태이기 때문에 영생하는 천국에 들어갈 수 없게 된다. 왜냐하면 영을 통해서 생명이 주어지기 때문이다. 영은 생명을 주지만 육은 아무런 소용이 없다. 내가 너희에게 한 말들은 영이요 그리고 생명이다. 그러므로 영이 죽은 사람도 있고 영이 살아있는 사람도 있다. 가령 하나님이 지구를 내려다 보실 때 세계 인구 79억 명 중 죽은 영이 60억 명이고 영이 살아있는 사람은 19억 명의 숫자를 보실 수 있다. 성령이 계시면 영이 살아있고 성령이 소멸된 사람은 죽은 영이다. 우리는 날마다 자아가 죽고 성령으로 충만해야 한다.